근데 저기 루시가 최전방이긴 해. 해볼만 할 것 같거든.
아, 진짜 각성해야겠다.
이거 아까 하던 공 그걸로 해볼까? 너 너 맥크리 에임 어때 지금? 괜찮은 것 같아 혹시?
아, 아까 삼, 삼 대,
이를
맞추면 돼?
삼 대 얘기하는 거죠.
아 잠깐만. 너 에임 어때 지금? 네 괜찮아? 그래? 그러면은 메르시 야타 해줘.
후이님한테 물어보세요.
메르시 야타 해줘.
개지림.
메르시 야타.
인정?
응, 메르시 야타 해줘 그러면. 메르시 야타에서 쟤 거 봐줘, 쟤 봐줘 무조건. 그리고 우리 탱커들은 최대한 몸 좀 살리려요. 힐 지분 많이 안 가져가게. 그래야 나신가 맥크리 공강화 받고 바로 따거든?
라자. 아, 그럼 이거 윈스턴 해야 되는 거죠.
오늘 팀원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은데?
메, 윈디?
윈디가 나은 것 같아. 예, 윈디가 나.
오케이. 라인을 둘 수가 없어요, 이러면.
이거 내가 여기서 그리고 내가 어그로를 끌게. 이거 방벽 방벽 내가 끌게. 이렇게 해서 가는 가보자 한번.
뭐야, 이러면 맥크리 안 하죠?
아니다, 아, 내가 정하면 안 되지. 아니, 니 맥크리.
최대한 안 맞게 해야 되는 건데, 이러면.
제가 이거 힐러 케어 쪽으로 할게요.
그러니까 네가 부조화 달린 거 공강화 받은 상태에서 머리 한 대만 때려줘. 그러면은 킬 나와.
<laughs> 말은 쉽죠.
음, 쉽지?
네, 말은
진짜.
에이, 쉽잖아, 나신아.
힐러랑, 힐러, 힐러 둘이랑
쉽네.
나신아 쉽,
맥크리가 합이 맞아야죠.
나신아 쉽.
뭐 재능 있으면 쉽죠.
아, 전 재능이 없어가지고.
음, 나신한테 쉽지.
우리 나신님 재능 있으니까 가능할 거예요. 상대 픽, 어, 보인다.
아나.
이 층에 하나. 이 층 하나.
아나 자리야.
라, 상대 라자. 라자, 루시우.
이거 맞으면 안 돼.
오케이. 뒤로 최대한 뺄게.
어, 뭐야.
야, 뒤에 두피!
방벽 부숴요.
뒤에 둔피.
이거 쭉 빠져야 돼, 쭉 빠져야 돼.
둔피 개피, 둔피 필. 아, 근데 다,
힐 좀 줘, 제발, 제발!
자,
쭉 빠져야 돼, 이거.
아!
이거 방벽 깨는 조합으로 가요.
다 피야, 다 깊이.
방벽 깨는 조합. 방벽 깨는 조합 가져가죠 그냥.
이점으로 가자 했잖아.
방벽 방벽 깨면 아무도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 저죠.
아.
아니면 그냥 방벽부터 쳐요 그냥.
우리 맥크리 혼자 들어갔어요.
방벽 깨죠 그냥. 방벽 깨요 방벽.
주는 방법 빠지고.
뒤에 루시오.
네, 루시우.
라인 피해, 라인 피해, 라인 피해, 힐 받는 중.
뒤에 루시우.
라인 일 케어 받는 중.
오케이. 루시우 잘렸어요, 쟤네.
와론.
방벽 깨요 방벽 깨 방벽 깨.
라인 피해, 라인 피해.
둔피 개피, 둔피 부죠.
우리 라, 아.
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힐 계속 받고 있어요. 케어 받고.
아, 진짜 너무 화난다. 진짜, 씨.
피 없어서 뒤로 빼는 타이밍에.
나이스.
라인 부죠.
아, 차타. 자리야 보자.
어,
너도 아니면 둔피 해볼래, 이거? 이거 우리 아나, 아나랑 들, 아나 들고.
아니,
저 초월 거의 있는데?
아나야, 아나야, 다 아나야.
초월, 초월 있대요, 초월 있대요, 초월 있대요.
걸 뺐으니까 형이 아나 해.
초월원.
라인 반피.
우리도 라자 해도 되긴 한데.
저 일단
아, 에, 에.
와, 진짜.
맥 반피.
맥들이 안 씹히고 계속 그냥 그대로 들어와.
빼, 빼자, 빼자.
왜 계속 물에서 옆으로 가.
아우.
탱커 뒤에 있으면 되지.
자탈 있나 보다, 온다.
채우려고 온 거야, 채우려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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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루시오 이 층, 우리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이 층. 루시오 올라온다.
라인이 궁 몇이에요, 저랑.
루시오 저기 있다. 루시오 부자. 루시오 아예 힐 안 하는데?
루시오 뒤에 있어요. 우리 우리 뒤에 루시오.
루시오 필!
루시오 짤. 우리 정크랫 공 간다.
라인 부자.
라인 보죠. 둠피, 둠피, 둠피 뒤.
아!
둠피 궁 썼어요.
끌었어요.
라인 짤.
라인 컷.
둠피 뒤에 찍었어.
아, 재웠어.
야, 나 일단 자리 앞.
와, 바로 깨우네?
와, 저걸 안 죽어.
아!
와. 자리야 너프 맞고 안 죽는다, 진짜. 개빡치네, 진짜.
거리가 멀면 안 죽을 텐데. 뭐 받아도.
이거 그냥 야타 계속 할게요.
바로 옆에 있었는데 안 죽어. 뽕, 뽕 받았다고 안 죽네.
야타 나온 것 같은데?
말도 안 되네.
가자.
나와.
실이네. 그냥 따라오네. 저 풀게이지인데 자리야?
아,
피치우가, 나시나. 제발.
이 층에 하나, 이 층에 하나, 오른쪽 이 층에 하나.
아, 와서 휘둘러요, 망치. 망치 휘둘러요, 와서.
아, 뒤에 자리야.
아, 돌진은 산.
자, 라인 눕혔어요. 라인 반.
야, 이거 나 안 보여, 안 보여, 라인. 줄 막았어. 아.
아이고. 와우.
와, 개빠르다, 진짜 반응.
반응 차이가. 오른쪽 이 층에 거기 있다, 둠피.
와, 바로 누르네.
자리야, 뒤로 와봐.
원빵 낼 게 아니었는데, 저건. 아, 저랬어야 되네.
루시오 반피. 일로 오른쪽으로 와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자꾸 그쪽으로 하는, 아.
저는 와있음.
야.
하나, 상대 하나 저 뒤에 있어요.
석양 켰, 석양 켰어, 석양 켰어.
르막치 온다.
망치, 망치, 망치! 아이고.
와,
아. 나이스.
너 살렸다.
라인 반피, 라인 필.
아, 잔다. 저 자요.
라인 필, 뒤에.
거점, 거점 밟아봐, 거점 밟아봐.
나 장전이었어.
밟아, 밟아봐.
헐.
아, 잘못 껐는데?
빵. 까비.
맥크리님 데리고 왔다.
아, 까비.
안막하죠?
어렵구만.
야, 근데 막판인데, 어차피 지는 건데, 나, 라인 한 판만 해도 되냐?
해야겠다.
아, 갑자기 하고 싶어.
어때, 왜?
아, 갑자기 하고 싶어, 근데. 그냥 갑자기 필 받아서.
내가 일로 한다, 그럼.
내가 잘해?
스크림을 하는 목적이, 스크림을 하는 목적이 뭔데, 지금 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서 물어본 거잖아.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뭐. 그래서 그냥 물어본
오케이.
아, 깨알, 아, 깨알 만나지, 이렇게?
거야.
아니, 어차피 진 거라니, 그리고.
나갈
알았어.
완막하면 돼요, 뭐.
생각을 안 해?
아니, 매번 멘탈, 뭐, 멘탈 나가는 소리 하지 않는, 하지 말자는 사람이 왜 그러는 거야, 오늘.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쏘리.
오히려 멘탈을 깨는 소리를 하네.
미안해. 미안해.
아니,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고 말을 하든가, 그냥.
아, 하기 싫다는 게 아니야. 그냥 라인이 하고 싶었어, 갑자기. 말했잖아, 라인이 갑자기 하고 싶었다고.
다시, 다시,
안 할 테니까 그만하자.
배구할래?
어, 배구. 나 저, 우리 반에서 배구 잘하거든.
제 집에, 제 집이면 안 돼.
배구, 배구.
배구할 사람.
그리고.
배구다.
야, 이거 공 움직인다잉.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토스, 토스, 토스. 제가 토스 할 테니까 스파이크.
야, 배구를, 배구를, 야, 손으로 해야지. 이거 봐.
주먹으로 해, 주먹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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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트롤이야, 라인님.
망치. <laughs>
<laughs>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나왔대요.
바, 바스티온. 질겜, 질겜, 질겜.
메르시, 겐지. 라인 돌진 소리 들렸어요.
겐지 필, 겐지 필. 아, 까비.
바스티오니스타 쟤네.
아우, 지랄 났지.
이방벽, 이방벽.
우리도, 라, 우리도 방벽 깨요, 방벽 깨, 방벽 깨.
잡았어. 바스컷, 바스컷.
라인 제야, 라인 제야.
라인 필.
방벽 깨, 방벽 깨.
바스티온 빠졌어, 바스티온 빠졌어.
오른쪽에 뭐 있는 것 같아.
앞에 가. 저 죽어요. 오케이, 케어 받고 있어, 케어 받고.
겐지 필.
뒤로 좀만 뺄게. 어우, 힘들다.
쟤네 너무 대놓고 줄게만 안 돼?
은빛메가 바스티온이에요, 은빛메가. 바스티온 자리 잡았어요. 이렇게 한 번만.
뽕 있어요?
저 방벽 좀만 채울게, 방벽 채울게.
그,
이- 아, 이속, 이속제?
아, 잠시만. 가만, 가만 좀 있어.
뒤에서 누, 눕혀보고 싶은데.
겐지 반피.
애들 왼쪽으로 돌아요, 왼쪽으로.
아나컷.
와, 겐지 필! 아, 씨.
야, 에임 뭐야? 에임 뭐야?
우리 자탄 있어요.
나이스.
아, 뒤에서 메르시 자꾸 힐 줘가지고. 아.
아, 방벽 때문에 안 돼.
와, 메르시 미쳤네.
바스티온 죽었어, 상대.
나도 안 죽어.
거기 힐 안 돼요.
바스가 진짜 너무 안 배려 힐 안 된대요. 메르시 부활.
안 먹어.
미쳤다.
야, 이씨, 이거 어떻게 하라고.
야, 이거
겐지 였어요.
어?
뭐야, 씨.
잠깐만.
바스티온 자리 잡았어, 바스티온 자리 잡았어.
야, 바스 호러물인데? 갑자기 부활해가지고 내 앞에서 시즈 박네.
일단 하나 짤. 아, 망치를 쓸 수가 없다.
마, 명중률 캐높은데.
바스티온 황, 거점에 자리 잡았어요, 지금.
안 돼, 할 수 있어. 죽을 수 있어.
와, 리얼 개빡친다.
까비.
빠바바바바바.
케어 오지지 않아.